아주 좋습니다. 아. 새들이 반갑다고 새벽에 일어나서 너무 반갑다고 지금 난립니다. 어서 오라고. 아, 반가운 사람 한 사람 올라온다고 지금 난리지요. 안개가 꽉 끼가지고 한치 앞이 안 보입니다. 멧돼지가 숲속에서 놀다가 내 오는 소리를 듣고 컹컹거리면서 도망갑니다. 막 굴, 굴 하면서 이놈들이 요리 요리 도망을 가네요. 이 담아야 되는데 안개가 너무 많이 끼있고 앞이 안 보여갖고 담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도망을 가네요. 이놈 새끼. 이 내가 오니까 막, 막 지렁이 파묻고 놀다가 도망을 가고 있어요. 노고단에 철쭉이 만개를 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침에 올라올 때 안개가 가득했었는데 안개가 그치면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네요. 참 아름답습니다. 큰 행추가 예쁘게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. 아주 예쁘죠? 참 좋습니다. 아, 곰치가 많이 자랐네요. 아주 좋습니다. 곰치가 많이, 엄청 많이 자라가지고 곰치들이 아주 많이 자랐어요. 병풍대입니다. 병풍대가 이렇게 많은데 나물 뜯으러 왔는데, 아유, 누가 벌써 다른 사람들이 다 뜯어가 버리고, 아, 어려운 데만 남겨놨네요. 그리고 너무 많이 컸습니다. 제가 종잡을 수가 없어 갖고, 아, 나무는 좋은 거 많이 있는데 다 뜯어가 버렸습니다. 이 병풍대 나물입니다. 아주 귀한 나물이지요. 아, 아주 그래도 사람들이 뜯어갔는데도 아주 많이 남아있네요. 예. 아주 좋습니다. 아.
예, 어구, 서해 먹다가 한 명 죽어도 모르는 그런 나물이죠. 정말 제가 요리 멋지게 해갖고 우리 친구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